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법사위 회의에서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본인의 사건 공소 취소를 요구해 논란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서해 사건은 윤석열, 감사원, 국정원, 검찰 이 사개 조직이 공모를 해서 정치적 공작을 해서 고발한 사건이다. 저는 이렇게 규정하는데 사실이 아닌 것으로 입증됐다고 하면 검찰의 기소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?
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증거들을 법원에 좀 현출하셔갖고 신속하게 재판을 종결하는 게 좀 더 빠른 것 같습니다.
아니죠. 재판을 중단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무죄를 선고받는다 하더라도 또 검찰에서 항소를 할 것이고 또 상고를 할 것이고 죄 없는 피고인들은 사 대 권력기관에서 정치 공작으로 얼마나 많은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받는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? 그러한 자료가 재판부에 현출된다고 하면은 반드시 검찰에서 공소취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증거들이 현출되게 되면 관련 증거들을 좀 면밀하게 검토해서 검찰의 공소 위법 여부가 있는지를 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. 네.